근데 조권 선배님 오신데 왜 오시는 거예요?
우리 혼내시려고.
혼나요?
안 혼나요. 조권 선배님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러 오는 거예요.
떨려?
아! 떨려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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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요.
이상.
안녕하세요.
앉아, 앉아, 앉아.
아유.
시혁영이 부탁해서 한번 와봤어요. 연습 잘 돼가?
네.
<laughs> 제가 온 이유는 뭐 숙소 통제 얘기를 또 얼핏 시혁영한테 들어서 숙소 뭐 되게 편하게 잘 지내나 봐요. 뭐 통금 시간 그런 거 없어요?
딱히 통금 시간은 없고요.
진짜 천국이네. <laughs> 우리는 연습생 때 10시가 통금, 그리고 7시가 출근.
7시요?
그래서 되게 불만 많았어요, 우리도. 도대체 뭘 하라는 거야, 아침부터. 그래서 그냥 CCTV 다 달려있으니까 그 뒤에 숨어서 자고, 막 피아노 의자 밑에 들어가서 숨어서 자고 막 이랬는데.
와,
근데 뭐 듣기로는 시혁영은 이제 뭐 좀 자유롭게 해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좀 강하신 것 같고, 그만큼 자유가 또 있으면은 또 포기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또 자유를 줬을 때 내가 지켜야 되는 선이 있기 때문에 그 선을 넘으면은 또 정말 최악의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, 뭐든지 처음에 있으면 끝이 있고 또 이루어야 되는 목표가 있으니까 그 목표를 향해서 책임을 갖고 열심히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글램 화이팅!
감사합니다.